오늘 사사기 일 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칠 줄로 믿습니다. 오늘부터 사사기가 시작이 됩니다. 사사는 이스라엘의 족장 시대를 지나서 모세와 여호수아와 같은 민족의 지도자들, 그들과 이제 이 앞으로 시작될 왕조를 이어주는 중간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전쟁에 아주 능한 사람들이었지만 모세나 여호수아처럼 장기적으로 쓰임받은 것이 아니라 one point relief예요. 잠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외적에게 침범을 당하면 잠깐 하나님이 들어 쓰시고 그리고 다시 내려오고 또 다른 외적이 쳐, 쳐들어오면 또 잠깐 쓰임받고 내려오고. 그러니까 야구로 치자면 선발 투수가 보통 구 회까지 있는 경기 중에서 보통 육 회에서 칠 회까지 막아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선발 투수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모세나 여호수아는 선발 투수죠, 일종의. 거의 완투를 한, 그러니까 구 회를 다 채워준 선발 투수인데 그런 투수가 한 팀에 적어도 다섯 명은 있어야 로테이션이 되거든요. 그런데 그런가 하면 또 마무리 투수도 있죠. 그래서 확실한 경기, 이기는 경기를 나와서 마무리해주는 투수도 있는데, 근데 중요한 건 이두저도 아닌 경기는 어떻게 하느냐는 거죠. 이두저도 아닐 때는 어떻게 하냐. 선발은 이미 내려왔고 마무리가 나오기는 아직 너무 이르고, 그럴 때 one point relief를 쓰거든요. 중간 계투라고 하는데 그 중간 계투가 나와서 보통 많으면 이 회에서 삼 회까지 막아요. 그런데 그것도 좀 길어요. 중간 계투는 보통 보면 한 회 막으면 잘 막았다. 어떤 선수는 한 타자만 막으면 잘 막았어요. 어떤 투수는 나와서 공 하나 던지고 들어가기도 해요. 그러니까 중간 계투는 그렇게 필요에 따라 잠깐 나와서 쓰임받는 투수인데 일종의 사사들은 중간 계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잠깐 나와서 한 나라, 한 위기만 딱 막고 들어가는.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이 왜 등장을 했는가? 이 당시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신뢰가 땅에 떨어진 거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사람들에게 이전 시대만큼 일어나지 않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어제 우리가 여호수아의 마지막 말년을 봤잖아요. 여호수아가 마지막 죽으면서 너희들의 섬길 자를 선택해라. 하나님을 선택하든지 아니면 너희가 애굽 땅에서 믿던 그 신들이든지 아니면 이 가나안 족속의 아모리 족속의 신이든지 정해라 라고 했는데 백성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아, 하나님 믿겠습니다. 안심하고 그냥 가던 길 가시죠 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믿겠다고 말하지만 중요한 말을 하지 않죠. 우리의 우상을 치워버리겠습니다라는 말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우상은 우상대로 믿고, 그러니까 현실의 복을 준다고 하는 우상은 우상대로 끌고 가면서 동시에 하나님도, 하나님도 믿겠다. 그러니까 신앙적인 복과 세상적인 복을 함께 주고 싶다는 거죠.
근데 이 두 개가 병행할 수가 없거든요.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인데 이 두 가지를 함께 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끝까지 말합니다. 그 우상들을 치워버리고 하나님만 섬겨라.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우상도 그냥 놔두고 하나님도 잘 섬기고 영적인 복도 받으면 좋은 거고 뭐 알라신 부처 다른 신도 도와주면 감사한 거고 이런 식의 신앙을 가졌거든요. 그러니까 사사시대가 이제 등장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더 이상 모세나 여호수아 같은 지도자를 보내주지 않는 시대. 그래서 지도자를 통하여 하나님과 교감할 수 없는 시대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사시대도 처음부터 그렇게 망가진 것은 아니었어요. 오늘 말씀에 일, 이, 삼 절에 보시면 이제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찾아오는 이 위기, 지금까지 모세의 죽음은 큰 위기가 아니었죠. 왜냐하면 모세의 죽음 뒤에는 여호수아가 있었으니까. 그러나 여호수아의 죽음은 어마어마한 위기죠. 이제는 리더가 없는 거예요. 모세나 여호수아처럼 온 나라를 이끌어줄 리더가 없는 거예요. 자, 이런 위기 때 어떻게 했는가 보겠습니다. 일 절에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누가 우리 가운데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그랬어요. 이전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물었거든요. 여호수아가 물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물어 답을 얻어오는 지도자가 있었기 때문에 백성들이 나아가지 않았었는데 이제는 여호수아가 죽으니까 리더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하나님께 여쭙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살아있어요. 아직까지는 여호수아 세대 사람들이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우리가 이 위기 때 어떻게 이 위기를 이겨내냐? 하나님께 물어야겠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겠습니까? 라고 묻는 거죠. 이전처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자, 어느 지파 나가, 어느 지파 나가 이렇게 해주지 않으셨기 때문에 하나님 누가 먼저 싸워야겠습니까? 묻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세가 참으로 중요하죠. 우리가 볼 때, 우리가 볼 때 여러분 보면 답이 나오잖아요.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 문제는 이렇게 풀면 되겠다. 그런데 그 문제를 내가 보는 시각으로 풀어갈 거냐, 내가 보는 상식으로 할 거냐, 아니면 하나님께 물을 거냐. 이게 작은 차이 같지만 이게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머리와 상식으로 머리를 굴려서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가 아니라 하나님께 일차적으로 묻는 것. 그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감동대로 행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도 우리에게 마-, 말씀하시죠. 성-, 설교 말씀을 통해서도 또는 내가 읽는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환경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주변 환경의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또는 분위기를 통해서 많은 것으로 말씀하시죠. 때론 내게 환상으로, 꿈으로, 내게 감동으로 주시기도 합니다. 내게 감정을 움직이기도 하시고 내 생각을 움직이기도 하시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움직이시는데 중요한 건 내가 물었느냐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묻고 나, 물었다면 내게 찾아오는 모든 생각이나 감동이나 관계나 말들이 하나님의 응답일 수 있지만 묻지도 않았는데 내가 아 그냥 판단해 보니까 내 주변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 보니까 아마 이런 것 같아 라고 판단하는 것이 옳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일차적으로 하나님께 물어라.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님께 묻는 것이 과연 점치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 열두 지파 중에 누가 가서 싸울까요? 이런 것이었을까요? 그건 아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볼 때 답이 나오는 지파가 분명히 있어요. 그 중에서 열두 지파 가운데 가장 강한 지파가 있고요. 가장 앞서 나가는 지파가 있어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우리 생각으로 그들을 먼저 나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묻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권위자입니다. 하나님이 나가 싸우라고 하시면 저희가 싸우겠습니다라고 하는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을 갖는 것이죠. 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자, 여호와께서 응답을 하십니다. 이게 놀라운 거죠. 여러분, 모세가 없는데 응답을 하세요. 여호수아가 없는데 응답을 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지도자를 통해서도 일하시지만 그 지도자가 부재 중일 때는 온 백성에 나가 구하는 기도를 들으신다는 말이죠. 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뭐라고 하시느냐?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었노라 하시니라. 자, 유다가 나가 싸워라라고 말씀하세요. 자, 이 상황이, 이 상황이 아까처럼 정말 점을 쳐서 하나님 누가 싸우면 좋을까? 이렇게 해서 유다가 뽑힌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유다는요, 이 당시에 가장 인원이 많은 지파고 가장 힘이 강한 지파입니다. 그래서 민수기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행을 하잖아요. 이 성막을 중심으로 진행할 때 열두 지파가 양쪽에 이 동서남북으로 세 지파씩 서거든요. 진행하는데 동쪽으로 진행하는데 동쪽에 가장 앞에 선 지파가 유다 지파예요. 가장 선봉이에요. 가장 앞에서 마치 쇄빙선이 빙산을 깎으면서 진, 진두 지휘하듯이 맨 앞에 선 유다 지파가 적을 뚫으며 가는 거예요. 척후병 역할도 하고 방패 역할도 하고 창 역할도 하는 게 유다 지파예요. 그러니까 가장 힘도 세고 가장 민첩하고 가장 싸움도 잘해요. 자, 그런데다가 민수기 칠 장에 보시면 각 족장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데 가장 먼저 드리는 예물이 누구냐? 유다 지파예요. 그러니까 가장 적극적이고 가장 앞선, 앞장서는 지파가 유다 지파인데, 그렇다면 하나님은, 하나님은 그 가장 선두에 서는 가장 힘 있는 유다 지파를 왜 지금 가장 먼저 부르실까요?
왜일까요? 그들이 이뻐서입니까? 준비됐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준비된 사람을 쓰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여쭐 때 어, 하나님이 그냥 아무나 찍으시면 아무나 나가, 나가겠습니다가 아니죠. 그만큼 준비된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준비된 사람들을 불러서 사용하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를 사용해 주세요라고, 저를 민족과 이 나라의 복음화를 위해 사용해 주세요. 우리, 우리 교회 부흥을 위해 사용해 주세요. 우리 가정이 새롭게 되는데 사용해 주세요라고 기도하기에 앞서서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될 것은 내가 준비된 사람인가 돌아와야 되는 거죠. 기도하며 동시에 준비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쓰임받을 수 있는 거죠. 열심만 가지고는 안 돼요. 마음만 가지고는 안 돼요. 기도하며 동시에 준비된 자를 하나님 사용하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유다를 부르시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부르시는데 유다가 그럼 아이고 그럴 줄 알았습니다. 자, 제가 나가서 싸우겠습니다. 라고 한 것이 아니라 삼 절에 보시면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라고 말하고 있어요. 분명히 제비를 뽑아서 뽑힌 건 나거든요. 분명히 하나님 명령하신 건 나거든요. 유다거든요. 근데 유다는 왜 혼자 싸우지 않고 시므온을 함께 싸우자고 합니까? 하나님이 정해주지도 않았는데 왜 그런 겁니까? 이게 리더의 책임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유다는 가장 강한 지파죠. 가장 준비된 지파입니다. 가장 싸움 잘하고 누, 언제 불려나가도 이상이 없어요. 그런데 시므온은 누구냐면 시므온 지파는 가장 약한 지파입니다. 가장 약하고 가장 힘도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시므온은 이 순간 어떻게 마음을 가졌느냐? 혹시 내가 뽑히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 가라고 해도 문제인데 왜 우리 힘도 없고 약하고 싸움도 못하는데 하나님이 야 시므온 네가 가라 싸워라 이랬으면 아마 졸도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마음을 졸이고 있던 시므온에게 유다가 뭐라고 말하냐? 나와 함께 싸우자. 왜? 그리하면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자, 그러니까 우리가 싸우는데 유다는 우리는 힘이 세니까 너희는 할 게 없어. 그냥 숟가락만 하나 얹으면 돼. 그러면 우리의 승리는 너희의 승리가 되는 거야. 그러면 너희가 나중에 싸울 때 어떻게? 우리가 돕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힘 있는 자의 모습입니다. 이게 준비된 리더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힘 있다고 내 감당만, 내 역할만 감당하고 마는 게 아니라 가장 약한 사람의, 가장 연약한 자의 책임을 함께 감당해 주는 것. 그래서 나의 승리를 그 사람의 승리로 격려하고 응원하고 그 사람이 필요할 때 내가 달려가서 싸워주는 거. 그게 리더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때 왜 우리를 사용하시나? 오늘 말씀에 비추면 첫 번째로 왜 사용하세요? 기도했으니까. 내가 하나님을 내 구주로, 내 왕으로, 내 아버지로 인정하고 모시고 하나님께 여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날 사용하신다. 하나님과 나와의 믿음의 관계가 우선인 거죠. 그 다음엔 왜 부르신다고요? 왜 사용하신다고요? 준비됐기 때문에. 아무 힘도 없는데 어떻게 써요? 할 줄 아는 게 없는데 어떻게 써요? 준비된 자를 하나님 사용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왜 쓰나? 내가 협력할 줄 알기 때문에. 내가 돌아볼 줄 알기 때문에. 내가 연약한 자들을 함께 도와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함께 동역할 줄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사용하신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내 마음껏 쓰임받지 못하고 있다면 그건 왜 그런 거예요? 날 돌아봐야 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기도하고 있는가? 내가 쓰임받을 만큼 준비되어 있는가? 내가 연약한 자를 돌아보는 마음이 내게 있는가? 그 정도 돼야 하나님 나를 사용하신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서 만약에 일꾼들이 뽑혀요. 그러면 왜 뽑힌 거예요? 그분들이 기도했기 때문에 뽑힌 거죠. 그분들이 준비됐으니까 뽑힌 거예요. 우리는 누가 이렇게 세워지면 꼭 뒤에서 말들이 많아요. 아니, 내가 더 나은 것 같은데 <laughs> 이런 말들을 해요. 아니, 내가 볼 때 저 사람 나보다 못한 것 같은데 왜 하나님 저 사람 세우시지? 이유가 있는 거죠. 네, 분명히 준비됐기 때문에 쓰임 받는 거죠. 그러면 그럼 그렇게 부름받은 사람들은, 세워진 사람들은 야, 내가 준비됐으니까 하나님 쓰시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은 나한테 까부지 말고 내 말 들어. 이러면 될까요? 아니죠. 내가 더 연약한 사람들을 돌아볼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쓰임받지 못하지만 언젠간 하나님이 쓰기 원하시는 연약한 나의 지체들, 우리 교회 나보다 더 믿은 지가 얼마 안 되는, 또는 믿음이 약한, 또는 감당할 만한 그릇이 작은 사람들을 내가 찾아가서 그들을 도와주고 협력하고 하나님께로 인도해 주는 것. 그러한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새벽에 나와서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바꿔 말하면 그만큼 하나님 앞에 우리는 준비된 사람들이에요. 새벽에 나올 수 있는 믿음이 있어요. 새벽에 나올 수 있는 체력이 있어요. 그리고 새벽에 나올 수 있는 열심이 있어요. 그렇다면, 그렇다면 하나님은 나를 불러주신 것에 만족하지 않고 내가 이 새벽에 나오기 어려운 사람들, 기도하고 싶지만 하나님 앞에 나오고 싶지만 그러나 삶의 무게에 치여 있는 사람들은 없는지, 그래서 미처 일어나지 못하고 주저앉아 있는 심령들은 없는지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구역 안에 없는지, 우리 교구 안에 없는지, 우리 주변에 없는지, 우리 선교회에 없는지 찾아보고 그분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와 함께 기도해 준다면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유다를 세우셨을 때 유다가 시므온에게 함께 가자 하는 거 보고 하나님 얼마나 많이 뿌듯하셨을까요? 그렇지, 내가 유다를 선택을 잘했구나 하시지 않았겠어요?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를 통하여 더 연약한 사람들을 우리가 함께 돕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세워나가는 모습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야 그래 내가 우리 수서교회 그 많은 교인들 가운데 내가 이 딸 아들들을 불러서 새벽에 기도하게 하기를 참으로 잘했구나. 그래서 기도하는 것이 새벽 기도하는 게 나의 의가 되지 않고 나의 자랑이 되지 않고 내가 남을 돕는 길이 될 수 있다면, 함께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서는 하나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면, 우리 교회가 부흥해 나갈 수 있는 씨앗이 된다면 얼마나 귀한 일이 되겠습니까? 오늘 유다 지파처럼 우리들도 이렇게 위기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준비되어 남을 위해 쓰임받는, 그리하여 함께 다 잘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이 시간 세워지기를 우리 하나님 원하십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저희들이 어려움 당할수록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선명하게 확실하게 붙잡게 도와주시고, 뿐만 아니라 준비된 믿음으로 남을 위하여 쓰임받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살다 보면 어려움이 많이 닥치고 위기가 찾아오는데 그럴 때일수록 저희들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고 주님, 내 인생은 별것 아니고 내 인생은 연약하고 오직 내 인생을 인도해 나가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우리 인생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주님께서 네가 나와서 싸우라 말씀하실 때 전방에 나와서 가장 믿음의 선봉에서도 싸울 수 있는 믿음도 갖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나가 싸울 수 있는 영적인 체력도 갖게 하시고 믿음도 갖게 하시고 우리들이 준비된 자로 하나님 세워지게 하셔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 그 믿음의 싸움 가운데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저희들 어려움 당한 우리 연약한 자들을 돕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시므온 지파를 기꺼이 불러 함께 동역했던 유다처럼 저희들 믿음으로 동역하는 믿음의 그릇이 품어지게 도와주시고, 저희들 하나님 더욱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주를 높이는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 전도자가 되기를 원하고 쓰임받는 봉사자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더 많은 지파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세워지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귀한 일들을, 가장 좋은 일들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이어서 기도합니다. 오늘도 성전 건축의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시고 교회를 이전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도 도우셔서 힘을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고 이 모든 성전 건축의 모든 과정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온전히 이루실 줄로 믿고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들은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강건하시고 하나님은 지혜로우시고 하나님은 부족한 것이 없는 줄로 믿사오니 주여, 인간적인 모든 계획 가운데 내버려두지 마시고 이 성전 건축 가운데 하나님 온전히 역사하시고 도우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준비하시는 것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것대로 우리 교회 성전 건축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교회를 이전하는 모든 문제 가운데서도 주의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위원회의 모든 위원들에게 함께해 주시고 모든 교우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 연약한 우리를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주여 우리 모두가 불평하지 않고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감격하며 찬양하는 이번 이전의 모든 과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여 효율적으로 진행되게 하시고 낭비가 없게 하시고 모든 것 하나하나까지도 주님 안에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소그룹 리더 모임이 오늘 개강합니다. 오늘부터 구역 모임도 모두 개강합니다. 구역 예배가 하나님께 은혜 받고 영광 돌리는 복된 자리가 되어 모든 구역이 부흥하고 활성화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소그룹 우리 리더 모임이 개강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 구역장들이 모여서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귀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어떻게 전해야 될까 고민하면서 그 말씀과 자기를 비추어 보는 귀한 일들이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각 구역들이 모여서 함께 은혜를 나누게 됩니다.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주여 이 모든 시간 시간들 함께 하셔서 주여 모든 시간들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왕이 되시고 하나님 주인 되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해 주셔서 주여 저희들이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대로 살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대로 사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각 구역, 구역분들마다 주여 구역장의 헌신 가운데 구역원들이 잘 그 리드에 따르게 하셔서 모든 구역원들이 은혜 받게 하시고 은혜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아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담임 목사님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강건하시고 말씀을 증거하시고 준비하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담임 목사님 통해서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전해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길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담임 목사님 통해 저희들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깨우치고 회개하고 통회하고 자복하며 주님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영적으로 강건하게 도와주시고 육적으로도 강건하게 지켜주셔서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주여 피곤치 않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준비하시고 증거하실 때에 기도하실 때에 목회 모든 일들을 감당하실 때에 넉넉히 그 일을 감당하실 수 있는 능력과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담임 목사님 중심으로 해서 우리 모든 교우들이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뜻대로 걸어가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수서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 말씀하셨사오니 그 말씀대로 살아 하나님을 내 왕으로, 내 아버지로, 내 구주로 인정하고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께 음성을 듣고 그 음성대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며 준비된 자로 살아 믿음의 능력을 갖게 하시고 함께 동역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우리 모든 수서교회 교인들을 하나님께로 온전히 걸어갈 수 있도록 그 길을 인도하실 줄로 믿사오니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성전 건축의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구역 예배를 활성화시켜 주시며 담임 목사님의 목회사역 가운데 큰 힘으로 하나님 지혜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가지고 나온 모든 기도 제목 구할 때에 주님 분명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이 우리의 각 가정과 우리의 각 영혼들을 살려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